선비들께서는 자유를 향한 심령과 의지를 모아 3.1 독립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미래의 번영을 위한 비폭력, 비무장, 저항적 독립운동을 일으켰습니다. 독립선언서. 오늘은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5,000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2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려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온 것이다.
상처받은 아픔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에 기여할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아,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떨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 던지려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 주려면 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거짓으로 꾸민 통계 숫자에 따라 서로 이해가 다른 두 민족 사이에 화해할 수 없는 원한이 생겨나고 있다. 과감하게 오랜 잘못을 바로잡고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사이좋은 새 세상을 여는 것이 서로 재앙을 피하고 행복해지는 지름길임이 분명하지 않은가.
함께 즐겁고 새롭게 되살아날 것이다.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계의 기운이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떠날릴 것이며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한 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뜻을 마음껏 드러내라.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을 세운 지 4252년 3월 1일, 2019년 3월 1일.
영원히 후손들에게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계속된 그들의 노력은 이 통영 문화운동으로 확산되어 통영의 계몽운동과 교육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통영 만세운동은 일제에 대한 독립투쟁으로 그 정신은 통제영에서 시작되었으며 오늘날 통영인의 고유한 기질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통영시민 여러분, 1592년 8월 한산대첩과 1919년 3월 통영 만세운동은 외세로부터 나라를 지킨 자랑스러운 통영의 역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선열의 자랑스러운 통영 정신을 되새기며 미래 백년의 도시 통영을 만들어가는데 힘찬 출발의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보이소 사이소 보이소 사이소 색깔 좋은 옷감이요. 보이소 사이소 보이소 사이소 색깔 좋은 놀이개요. 보이소 사이소 보이소 사이소 따뜻하게 왔소. 보이소 사이소 보이소 활딱 활딱 생선이요. 싱싱하다.
싸게 싸게 드립니다. 모두 와서 구경하소. 지금 아님 못 삽니다. 모두 와서 가져가소. 이 양봉대 건져 박살을 내리라. 우리의 조국을 되찾고 말리라. 그동안 받았던 핍박과 서름들 반드시 내 나라 찾고야 말겠소. 내 뿌리 지키는 운명이라면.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이 세상을 바꿀 기회 우리 손에 달려있어. 신분 귀천 상관없어. 모두 모두 같은 마음. 내 나라를 찾고 싶네. 모두 모두 같은 마음. 우리들의 만세소리 이 나라를 뒤흔들어. 우리들의 만세소리 온 세상을 뒤흔들어.
순국 선열과 애국지사들께서 행하셨던 숭고한 나라 사랑의 뜻을 기리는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105년 전 자유와 독립을 향한 의지로 목 놓아 외쳤던 그날의 우렁찬 함성으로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순국 선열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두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를 따라 대한독립 조선독립 만세! 독립 만세! 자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마지막 한 사람이 이르기까지, 마지막 한 순간에 다다를 때까지 민주의 정당한 정사를 발표한다. 대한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 조선독립 만세!